송영길 대표님이 뭐 민주당 그 386의 또 좌장 중에 한 명이고 민주당에 가장 먼저 입당을 했던 이제 운동권 출신 정치인 중에 한 명이죠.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이제 발굴한 인물 김민석과 송영길 이렇게 이제 투톱이 있습니다. 근데 송영길 대표님이 그동안 뭐 민주당을 탈당해서 고생을 하시느냐고 이재명 대통령님과 함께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송영길 대표님이 안 그래도 이제 민주당이 대단히 소란스럽고 시끄러운 상황인데 민주당으로 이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아직 금배지를 달지 못해서 역할을 하는데 좀 한계는 있겠지만은 친명의 이제 구심점 역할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예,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친명 의원들이 뭐 숫자는 많죠. 그 숫자는 많고 한 100명 이상은 절반 이상이 이제 친명 의원들이라고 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 박찬대 의원이 당대표 선거에 떨어진 이후에 뭔가 적극적으로 행보를 하는데 좀 부담이 있고 또 김민석 총리가 차출이 되면서 친명 진영에 좀 구심점이 없는 이런 문제. 그래서 조직적으로 지금 대응을 못하고 있어요. 친문들이 노골적으로 정청래를 앞세워서 권력투쟁을, 권력 찬탈을, 쿠데타를 일으키고 있는데 사실 지금 친명은 좀 오합지졸 같은 좀 분위기다. 그래서 수적으로는 우세하면서도 뭔가 계속 밀리는 느낌. 이게 좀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원내대표 선거도 그렇고 최고위원 보궐선거도 그렇고 1인 1표제 중앙위 투표도 그렇죠. 그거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데, 막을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이디어도 있는데 이거를 좀 총지휘할 수 있는 그런 구심점이 없다. 그러니까 자꾸 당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합당 문제를 둘러싸고 어쨌건 친명 진영이 좀 결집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뭐 이언주 의원이나 강득구 의원이나 그다음에 황명선 의원이 최고위원으로서 역할은 이제 잘 해주고 계신데 사실은 이제 친명 진영이 구심점 역할을 하기 위해는 이제 정치적인 경륜이 아직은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예. 위치가 좀 아직 불안정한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친명 의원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절실했던 시점이었는데 이번에 아무튼 송영길 대표님이 무죄가 선고되고 당으로 복귀를 하시면은 그런 친명 진영의 이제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뭔가 좀 더 지방선거를 앞두고 친명 진영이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특히 이제 당대표 선거가 지금 큰 문제잖아요. 뭐 여론조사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지금 박빙의 승부예요. 예, 정청래와 김민석 총리가 정청래랑 붙는다고 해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다음 이제 당원대회를 조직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송영길 대표님이 당으로 복귀를 해서 다시 금배지 달고 민주당의 어떤 구심점 역할 이런 걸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뭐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송영길 대표의 복귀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오늘 그 스픽스에 출연을 하셨더라고요. 예, 스픽스에 출연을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좀 재밌는 얘기가 있어서 요 스픽스 인터뷰 영상 잠시 좀 또 보고 가겠습니다.
새해 첫 인터뷰 정말로 대망의 서막을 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단독 인터뷰를 이렇게 새해 첫날 스픽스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당연히 와야죠. 가장 힘들 때 스픽스가 제 옆에 있어줬으니까.
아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또 다른 중요한 언론 또 대형 언론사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명절 첫날 여러분들 함께 뵙게 돼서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고가 무죄가 이제 결정 난 지 이제 이틀 사흘 정도 지났는데 이제 벌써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되느냐 국민들의 관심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검찰의 조작 날조 수사 기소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나누겠지만 본질적으로 송영길 대표가 지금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 관심이 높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대로 여러분들께 꼭 들려드려야 하는 내용을 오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좀 어려운 질문인데 무죄 선고 받고 나서 혹시 이재명 대통령 전화가 왔습니까?
네. 네, 왔습니다.
아, 왔습니까?
<laughs> 예.
이렇게 밝히셔도 되는
네. 아, 왜냐하면 무죄가 났으니까.
무죄가 났으니까 대통령 굉장히 기뻐하시죠?
아니, 제가 그러니까 지난번 보석으로 제가 나왔을 때는 아직 무죄가 일부 무죄인 상태였잖아요.
네.
그때도 전화가 오셨는데 그때 이야기하면 괜히 대통령한테 누를 끼치잖아요.
아, 그때는 말씀 안 하셨군요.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저도 기억이 없습니다. 예.
예, 뭐 대통령께서 보석으로 나왔을 때는 고생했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이 있었고요.
예.
이번에 이제 또 축하한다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네. 길게 통화하셨습니까?
뭘 그게 뭐 <laughs> NCND로.
NCND 이제 다 말씀을 하실 수 없지만 어쨌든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굉장히 든든한 우군이 한 사람 왔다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원래 전화라는 것은 예.
그렇죠, 그렇죠. 원래 제가 당 대표 때부터 이심송심이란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게 마음이 통한다고 봅니다.
예. 그래도 뭐 새해 첫날 이래 시청자 여러분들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보고 계실 텐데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만큼은 적극적으로 좀 공개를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좀 제안을 드리면서, 그러면 무죄 선고된 날 그게 이제 그 뭐 오후 이제 낮 12시 정도에 이렇게 이제 무죄 선고가 됐는데요.
예.
그날 저에게 이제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했다는 것은 정치적으로 상징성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이제 보거든요.
저녁도 아니고 바로 왔어요. 오후.
바로 왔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전화를 했다는 것은 이것이 이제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왜 대통령이 그렇게 이제 빨리 송 대표님께 전화를 했을까요?
<laughs>
원래 기자나 평론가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니, 다행히 고생했으니까 축하 전화하신 거겠죠.
대통령 외에도 뭐 다 전화가 또 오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 또 특별한 관계가 있는 거고, 지난번에 사실 제가 나와서 출판 기념회 그 털시개보다 책 민주당을 떠나면 했을 때도 우리 김병욱 정무비서관을 보내서 아예 축하 메시지를 전달도 했잖아요.
예, 예. 비서관이 장문의 축전을 아주 뭐 진심이 담겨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때 그 메시지 가지고 이제 일부 야당 뭐에서 재판 중인 사람에게 대통령께서 직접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게 맞느냐 이런 논란이 있었죠.
예.
그런 말에 대해서 저는 아니, 윤석열 대통령은 정진석 씨가 1심의 실형을 받아가지고 항소 중인데 비서실장으로 임명을 해 쓴 사람들이 무슨 소리냐 내가 그런 지적을 했습니다만.
예.
<laughs>
대통령 지금 걱정 좀 많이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실제로 이제 축하하고 좀 고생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뭐 그냥 이제 마음으로 정말로 이심성심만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이고, 대통령과 하는 말씀을 공개적으로 말한 것은 별로 적절치 않기 때문에 그냥 통화만 했다.
예.
네, 여기까지 송영길 대표님의 인터뷰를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일단 바로 전화를 하셨다. 그 무죄 판결 결과가 나오자마자 이재명 대통령님이 사실 좀 오해도 많았어요. 뭐 저도 좀 오해한 부분도 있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송영길 대표님을 너무 방치하는 거 아니냐, 이제 당대표 시절에. 근데 뭐 그때만 해도 사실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재판 아직 이제 재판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대통령님도 송영길 대표와 소통하는 게, 공개적으로 소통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우셨을 거예요. 예. 근데 뭐 제가 예전에 이제 들은 얘기로는 이재명 대통령님과 송영길 대표님이 꾸준히 소통을 해오고 있었던 것으로, 예, 그 보석으로 이제 출소한 이후에, 예, 꾸준히 이제 소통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송영길 대표님도 대통령님에 대해서, 예, 좀 가끔 뭐 아쉬움을 토로하신 적도 있긴 하지만은 뭐 소통이 되면서 조금은 이제 대통령의 마음을 이해를 하시는 그런 이제 스탠스로 좀 변하신 뭐 이런 상황이 있는 것도 뭐 제가 전에 들은 바가 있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끝나자마자, 예, 그 재판이 끝나자마자 대통령께서, 예, 송영길 대표에게 연락을 해서 뭐 격려를 해주셨다.
뭐 자세한 얘기는 이제 할 수가 없죠. 예, 대통령과 통화한 내용을 뭐 방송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얘기들이 오고 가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봐요. 뭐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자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었어도, 예, 송영길 대표와 지금 또 송영길 대표가 무죄를 선고받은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잖아요, 지금. 예. 조국당과의 합당이 무산되자마자 송영길 대표가 무죄가 선고가 되고 민주당의 이제 복당을 선언하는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가지 정치적 해석이 뒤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송영길 대표가 무죄가 선고가 됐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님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친명의 구심점 역할, 좌장 역할을 이제 송영길 대표가 해주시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도 일단은 당으로 복귀를 해서 당에서 역할을 하는 이런 쪽으로 좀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송영길 대표의 이제 거취와 관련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송영길 보궐선거 출마 또는 내각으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재명 대통령, 김민석, 송영길 브로맨스, 지방선거 즈음에 내각에 입각할 듯 사법적으로 정리된 지금 민주당으로 돌아가는 건 지극히 당연한 선택이다. 송다은 대변인, 정다은 대변인인데 예, 오타가 났어요, 기자가. 예. 인천 연수구 갑 출마를 결정하거나 확정한 사실은 없다. 예, 지금 연수구에 이제 출마하는 거 아니냐, 그 박찬대 의원 지역구에 송영길 대표가 출마하는 거 아니냐 이런 설이 나오긴 나왔는데, 일단 정다은 대변인은 결정한 적은 아직은 없다. 예, 그냥 썰이 나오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도 계양을로 이제 출마를 하시면은 예, 뭐 편안하게 당선이 되시겠지만은 이 연수갑이 만만치 않은 지역구예요. 예, 그 박찬대 의원이 간발의 차이로 진 적도 있고 지금도 아주 뭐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연수갑이 조금 더 험지고 좀 어려운 싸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김남준 대변인이 계양을로 가고, 예, 송영길 대표님이 뭐 파괴 무게감이 있고 또 인천에서는 평가가 좋으시잖아요. 인천시장까지 또 잘 수행을 하셨기 때문에 연수갑에 뭐 송영길 대표님이 출마를 하신다라면은 좀 쉽게 뭐 당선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연수갑 쪽으로 좀 무게가 쏠리지 않을까. 예, 연수갑 쪽으로 좀 무게가 쏠리지 않을까. 뭐 그런 좀 판단이 들어요. 예, 아직 뭐 확정한 건 아니라고 하지만은 이쪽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일단 금배지를 다신 이후에 입각을 하는, 예, 이런 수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송영길 대표님이 당대표까지 하셨기 때문에 만약에 금배지를 달고 입각을 한다, 입각을 한다면, 예, 이건 뭐 대통령의 뜻을 뭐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정일 수밖에 없는데, 입각을 하신다면은 총리 가능성이 일단은 높죠. 예. 송영길 대표의 어떤 정치적 비중이나 경력 이런 걸 고려를 하면은 장관보다는 총리 쪽 입각이 유력해지는 거 아닌가. 특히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게 김민석 총리가 당대표를 출마를 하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차기 총리를 누가 맡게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좀 걱정, 우려가 있어요. 예, 그리고 총리를 맡을 정도의 어떤 정치적 무게감이 있는 분, 그런 분들이 지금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지금 송영길 대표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총리 역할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경륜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어서 만약에 입각을 한다라면은 김민석 총리와 이제 교대를 하는, 지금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인천시장 출마를 공식화했기 때문에 송영길 대표가 좀 유력해지는 거 아닌가, 예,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또 송영길의 어떤 헌신을, 예, 잊으실 분이 아니잖아요. 예, 그 대통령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된다. 물론 뭐 총리를 하는 게 보상은 아니지만은 지난 3년 동안 특별한 희생을 송영길 대표가 했기 때문에 특별한 보상이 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laughs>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정치인으로서야 대통령 다음으로, 예, 비중 있는 위치가 총리이기 때문에 아마 송영길 총리 카드도 일단은 대통령께서 염두에는 두실 것 같아요. 예, 실제 그렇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송영길 총리 카드도 지금 염두에는 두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예, 김민석 내놔라. 예, 이거를 좀 강하게 더 주장을 할 수 있는, 예? 김민석 내놔라. 예, 그래서 김민석 총리가 당으로 돌아오시면은 이제 뭐 공식적으로 당대표를 하면서 구심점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송영길 대표님이, 예, 총리로 차출이 된다고 해서, 예, 당에 이제 뭐 문제가 생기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고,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제가 생각이 든 게 뭐냐면은 뭐 송영길 대표님도 인터뷰 과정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이심송심이다. 이심송심. 야, 나오시자마자 그냥 화끈하게, 예, 그 명팔이를 <laughs> 뭐 근데 그런 건 명팔이가 아니지. 뭐 이재명 대통령님과 송영길 대표님이 가까운 사이라는 거는 뭐 다 아는 얘기이기 때문에 정청래가 하는 건 명팔이죠. 예. 이심정심이다 그러고 정청래가 이제 명팔이라 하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명팔이고, 송영길 대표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심송심이기 때문에 예, 그건 명팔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재명 대통령님하고 가까웠고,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제 성남시장을 하실 때부터 그 유명한 사진이 한 장 있죠. 예, 성남구청 시청 앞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송영길, 박찬대 의원이 사진을 같이 찍었던 2016년인가요? 그 유명한 이제 또 사진도 한 장 있는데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왔다라는 건 뭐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송영길 대표가 무죄가 선고가 되고 민주당에 복귀를 하면은 비중 있는 역할을, 그게 내각이건 당이건 비중 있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죠. 예, 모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송영길 대표님 재판 때 와 진짜 사람들 많이 갔더만. 예? 민주당 의원총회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예? 민주당 대표도 아니고 <laughs> 민주당 의원도 아닌데 소나무당 대표 재판을 하는데 민주당 의원총회를 하는 줄 알았어. 그리고 평소에는 코빼기도 안 보이던 사람들이, 특히 뭐 전현희 의원 같은, 전현희 의원은 뭐 완최 측근이더라고. 바로 옆에 어떤 자리를 잡고, 예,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참, <laughs> 참 정치라는 게, 예, 참 그렇다. 근데 어쨌건 의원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송영길 대표님은 중요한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예, 진짜 총리를 하게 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재명 정부에서 비중 있는 역할을 뭐 하시게 되는 거는, 예, 의원들이 잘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우리 또 송영길 대표님이 참 그 말을 참 화끈하게 하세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합당이 무산된 이후에, 예, 송영길 대표님이 나와서 천만다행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시작부터, 예, 세게 들어가십니다. 예. 조국에 대해서 그 재판이 끝나고 오늘 스픽스 인터뷰 하기 전에 조국에 대해서 언급을 한 그런 인터뷰 영상이 있어요. 이거 한번 잠깐 보고 가시죠. 예. 정청래 이거 오줌 지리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국 대표의 SNS 뭐 페북이나 이런데 뭐 하나도 언급이 없고 여기 실험 무죄 받았다 무슨 링크라도 하나.
아니, 그러니까 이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던 이야기가, 아니, 민주당은 이번에 이제 논평을 내줬잖아요. 그 박수현, 아니, 이번에 아무튼 무죄에 대한 그 논평을 박수현 대변인이 잘 내줬더라고.
복당 환영한다 이런 예, 예.
또 정청래 당대표가 지시해서 냈다는 거예요.
예, 예.
어떻게 보면 고마운 일이고.
예.
박수현 대표가 또 전화가 왔어요. 또 나한테 그래서 통화를 했는데, 그냥 궁금해서 조국혁신당을 찾아봤어요.
예.
아무 그 조국 하고 조국 대표님 그 한번 SNS 한번 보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뭐라고 그러더라?
아니, 검찰 진짜 그렇게 싸우겠다고 하는 당인데, 아니 내가 이전에는 뭐 아니 일부 무죄였고 그랬으니까 뭐 아직은 유보했다는 건 이해할 수 없는데, 이제 최종 무죄가 나왔으면 한마디 해줄 거 같잖아. 자기도 구속되고 근데 같은 방에서 살았잖아. <laughs> 조국 대표의 SNS.
아, 네. 송영길 대표님 뒤끝 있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일단 조국을 한번, 예, 견제구를 시원하게 한번 날린 거죠. 예, 이 정도면은 이제 견제구라기보다는 거의 빈볼에 가까운, 예, 야구에서 이제 빈볼이라고 그러잖아요. 위협구를 던진, 머리 쪽으로 이제 강속구를 한번 뿌려준 거죠. 예, 위협구를 던진 정도 수준의 <laughs> 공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 조국이 한심해요, 저는. 그 SNS 거의 중독자 수준으로 매일 그 페이스북 붙들고 있는 사람이 그래도, 예? 송영길 대표가 <laughs> 무죄가 나왔으면은 그 SNS에다가 아, 축하한다, 뭐 이런 글이라도 하나 남기는 게 이게 상식 아닙니까? 어? 아니 꼭 <laughs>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라 조국당 쪽에서 송영길 대표의 이제 무죄를 환영한다 뭐 이런 게 나온 게 없어요. 그리고 정청래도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어? 정청래도 뭐 축하한다 뭐 이런 정도만 나왔지 뭐 복당을 환영한다 이 얘기는 안 해요. 박수현은 뭐 복당을 환영한다고 언급을 하긴 했지만은 지금 친문 쪽에서, 예, 전혀 송영길 대표를 그동안 뭐 계속 유령 취급을 해왔는데 뭐 언급조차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참 인간들이 잘잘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게 좀 의미심장하다. 예, 송영길 대표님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실지를 저는 아주 잘 보여주는, 예, 그런 영상 인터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확실하게 나오시자마자, 나오신 건 아니죠. 예, 무죄가 나오자마자 조국한테 위협구를 시게 한번, 예, 뿌리는 장면을 여러분들 함께 보셨습니다. 예. 이철우님, 예, 최평님, 송 대표님이 당대표 출마하는 시나리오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원 공천권 문제려나?
근데 당대표는 김민석 총리가 나와야 돼요. 그거는. 예, 단지 이제 지금 정청래와 이제 경쟁하는 문제도 있고, 예, 송영길 대표님이 어쨌건 그 민주당에 3년 동안 떠나 있으셨기 때문에 당내 기반이 아무래도 약해졌죠. 예, 그런 문제도 있고, 뭐 그동안 송영길 대표를 거의 없는 사람 취급을 해왔기 때문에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그런 민주당 당원이나 지지자들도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 한 번 또 당대표를 하셨기 때문에 당대표를 또 출마하는 데 대한 어떤 명분이 부족한, 예, 이런 문제도 있고 해서 송영길 대표가 당대표를 출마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좀 무리가 따른다. 예, 이렇고, 또 그 당장 당을 수습하는 문제도 있긴 한데 미래를 조금 고려를 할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 예, 제가 뭐 김민석 총리를 이제 당대표 하셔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뭐 정청래를 쫓아내고 당을 수습하기 위해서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측면도 있긴 하지만은 앞으로 포스트 이재명에 대한 고민도 좀 하긴 해야 되거든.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예, 이재명 대통령이 연임을 할 수 있으면야 얼마나 더할 나위 없이 좋겠어요. 근데 연임을 하려면 개헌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당 분위기가 개헌을 할 분위기도 아니고, 예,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님이 연임을 못 하시게 될 상황이 오면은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그것도 고민을 해야 되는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다음 이제 총선에 공천권을 갖는 게, 공천을 주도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게 차기 대선하고 또 연결이 돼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원들이 아무래도 당대표에게 줄을 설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대표가 차기 대권에 도전하는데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천권을 당대표가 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청래도 연임을 하려고 뭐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뭐 당내 이게 권력투쟁이다라는 얘기가 뭐 임기 초에 무슨 권력투쟁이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은 어쩔 수 없는 게 다음 당대표 선거가 다음 총선에 공천권, 당대표가 다음 총선에 공천권을 쥐게 되고 총선 공천권을 진 사람이 대권에 이제 한 발 더 근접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다음 당대표를 누가 하느냐. 이번 당대표는 사실 뭐 보궐선거였고 임기가 짧기 때문에 그래도 뭐 지방선거 공천을 해서 비중이 있긴 하지만은 다음 당대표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문 쪽에서는 어떤 식으로건 당권을 가져와야 된다. 예. 그래서 정청래가 계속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거잖아요. 1인 1표제를 추진한 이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조국당이랑 합당을 하려고 했던 이유도 그렇고, 결국은 당권을 친문 쪽에서 가져가기 위한 그러한 발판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다. 그럼 반대로 우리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뭐 대통령 임기 초에 뭐 벌써 무슨 당권이니 대권이니 이런 말이 나오고 권력투쟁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뭐 이런 게 불편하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우리는 가만히 손 놓고 앉아서 당할 수는 없잖아. 예? 정청래와 친문, 조국 뭐 유시민까지 나서가지고 쟤네들이 판 깔고 있는데, 야, 우리는 그런 얘기 듣기 싫다고 해서 아무 대책도 없이, 예? 멍하니 있다가 진짜 정청래가 연임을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은 그때 가서 수습하는 건 훨씬 더 어렵죠. 그리고 집권 말기가 되면은, 이제 집권 후반기가 되면은 대통령의 아무래도 그립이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든 싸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 권력투쟁이, 그 대권 경쟁이 조기에 불붙은 이유가 거기 있어요. 사실 친문 쪽에서 저렇게 욕심을 안 내면은 대통령 임기 초에 이런 일이 벌어질 이유가 없죠. 정청래가 그냥 한번 하고, 예, 다음에 당대표를 김민석 총리가 하고, 또 김민석, 조국, 뭐 정청래 등등 뭐 나름 차기 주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선의의 경쟁을 하고 이러면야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갈등이 생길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쟤네들이 꼼수를 쓰고 편법을 쓰고, 예? 우리 당원들과 유권자들을 기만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계속해서 격렬해질 수밖에 없는 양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대통령 임기 초에 뭐 차기가 어떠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불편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가만히 앉아 있다가 코 베이는 것보다는, 예, 우리도 대비할 건 저는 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차원에서 김민석 총리를 다음에 당대표로 만드는 것이 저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다. 예, 나중에 가서 이거 바로 잡으려고 하면은 10배, 20배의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잡아야 된다.